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2장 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제가 주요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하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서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들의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여러 사람이 예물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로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1절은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충성의 히브리어는 에메트인데 감탄사 아멘과 같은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이 충성스러운의 기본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1절은 의미상 이 모든 일에 아멘 한 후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즉 1절의 상황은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닫혔던 성전 문을 열어 예배를 회복하는 것, 다시는 게으르지 않고 맡은 바 직임을 다하는 것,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고 또 지키며 풍성하게 채워주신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일에 충성한 후인 것입니다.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율례를 지키고 순종하며 충성한 백성들에게 이제 고난이 찾아옵니다. 아멘 한 그들의 믿음이 불시험 가운데서도 능히 구원받을 믿음인지, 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믿음인지 보시려 하는 것입니다. 20년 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이제 남유다를 집어삼키려 합니다. 이곳만 복속하면 애굽까지 이르는 대로가 열리기 때문에 앗수르는 반드시 이곳을 점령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산헤립의 위협 앞에 먼저 철저히 대비합니다. 코앞에 들이닥친 앗수르의 군대를 보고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어찌 앗수르 왕들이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이것은 단순히 전쟁에서 물을 차지하는 것의 중요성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다윗이 여호와께서 많은 물 위에 계신다라고 고백한 것과 요한이 본 환상에서 큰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은 것을 겹쳐 떠올리게 합니다. 많은 물 위에 계시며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절대 큰 음녀가 그 물을 차지해서는 안 된다라는 히스기야와 방백들의 결연한 의지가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이 물을 앗수르에 내주지 않겠다. 거짓된 세력에게 주권을 내주지 않겠다 라고 결의를 다지는 것입니다. 성벽을 보수하며 군사적 준비를 철저히 하고 악의 세력에게 흘러가는 물 근원을 막은 히스기야가 백성을 위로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시선을 앗수르보다 크신 하나님께 돌려 주를 의지하자 격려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적군이 심히 두려운 존재처럼 보이지만 남유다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 여호와이시기 때문이고 앗수르의 신은 한낱 육신의 팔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길 이 육신의 팔을 의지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즉 저주받을 자들이 아멘 한 백성들 앞에서 으르렁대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팔이 하늘의 손 앞에서 허세를 부리는 꼴입니다. 눈에 보이는 군사력과 육신의 팔을 의지하는 산헤립이 말합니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에 죽게 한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한다. 많은 물 위에 계신 여호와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주리게도 목마르게도 하지 않는 분인데 땅의 생각에 사로잡힌 산헤립은 스스로도 속고 있고 또 유다 백성을 속이려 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며 영원토록 목마르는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를 비방했던 산헤립은 이제 급기야 여호와를 비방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여호와가 구원하지 못한다라고 편지를 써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욕하고 비방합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팔로 사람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점령해왔던 자신의 이 방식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남유다를 이기게 할 것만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의 신들이 그의 육신의 팔 앞에서, 산헤립의 육신의 팔 앞에서 여지없이 무너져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곳에 계시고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극히 높은 곳 하늘에 계신 여호와를 향하여 히스기야 왕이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함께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역대기에 기록된 왕들 중 어떤 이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어떤 이는 또 다른 이들은 사람을 의지하며 자신의 지혜를 옳다 여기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께서 이 산헤립과 이사야의 기도를 기다렸다는 듯이 한 천사를 보냅니다. 여호와께서 보내신 이 천사는 오늘 구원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이 여호와의 천사는 악을 심판하고 또 그분의 백성을 구원하는 두 가지 큰 역할을 역사적으로 쭉 하고 있었습니다. 이 구원은 사면으로 보호받는 구원을 말합니다.
이 구원은 사면의 공포, 마골 미사빕에 처해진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얻은 사면으로부터의 평안, 메누하 미사빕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무기는 무엇입니까? 산헤립과 같이 막강하고 화려한 육신의 팔을 가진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조롱하며 비웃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시선을 문제 자체가 아닌 하나님께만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합니다. 오늘도 사랑이 많으신 주께서 주림과 목마름의 이 거친 세상에서 우리를 풍성하게 먹이시고 입히시며 또 천사들을 보내어 우리를 사면으로부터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께 아멘으로 나아가는 참으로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